안녕하세요. 농바시 대표 김유열입니다. 오늘은 농식품의 관점을 바꾸는 시간 농바시 제 사십삼 강으로 가정간편식 지금 시작해도 괜찮, 늦지 않을까요? 라는 주제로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가정간편식 시장이 굉장히 뜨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그 일 인 가구가 지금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또 이십, 한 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고, 앞으로 이천삼십 년이 못 되기 전에, 이천삼십 년이 못 되기 전에 삼십 퍼센트가 지금 일 인 가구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엄청나게 많은 그런 가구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새로운 소비시장이 형성되고, 또 그 소비시장에 맞게 음식들이 개발되고 일 인 간편, 가정 간편식들이 시장이 수, 거의 뭐 수, 그 매출이 수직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 농식품 하시는 분들이나 소상공인들도 이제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정간편식 시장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 늦지는 않는가, 혹시 참여를 하시, 참여를 하시는 분이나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농식품인이나 귀농귀촌인 그리고 소상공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 영상을 보시기 전에도 좋고요. 어, 본 후라도 음, 영상의 그 영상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꼭 좀 눌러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익-, 아, 오는 시월 십이일 아, 오후 네 시 오십 분에 에, 익산 팔봉의 종합운동장에서 전국 체전 개막식이 있습니다. 아, 개막식이 있고 십팔 일까지 이제 전국 체전이 익산을 주무대로 해서 진행이 되는데, 예, 가족과 함께 오셔가지고, 어, 체육 행사도 즐기시고 문화 행사도 즐기셨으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정간편식 지금 시작해도 늦지는 않을까요? 라는 농바시 제사십삼 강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농바시를 검색하시면은 제 다양한 강좌 시청이 가능하니까요. 여기도 오셔가지고 다른 강좌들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정간편식 시장을 분석을 해보면은 즉석식품이라고 있습니다. 도시락을 포함해가지고 이제 즉석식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즉석조리식품이 있습니다. 레토르트 식품 등을 포함하고 있죠. 그 다음에 신선 편의식품이 있습니다. 신선 편의식품. 예, 이 세 가지를 이제 가정 간편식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육 년도 시장 규모는 이조 이천오백사십이억 원이라고 합니다. 예, 전년도에 대비해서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예, 성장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특히 레토르트 식품은, 어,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이 성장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도시락이 가장 많이 성장했네요. 육십삼 퍼센트.
편의점의 가정간편식 유통 채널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편의점이 정말, 아, 과거의 편의점이 아니고 이제 그 모든 사람들이 그걸 즐겨하고 또 찾는 그런 편의점이 됐습니다. 어, 특히 에이치엠알이라고 해가지고 Home Meal Replacement라고 한번 들어보셨죠? 에, 집, 밥, 이게 집이거든요. 에, 밥, 밀, 에, 이게 대체식품. 한번 따라서 해보실래요? 집, 밥, 대체식품. 에, 단순한 조리 과정만 거치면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어, 식재료를 그 가공, 조리, 포장해 놓은 것을 말하죠. 그래서 종류는 즉석 섭취식품이 있고요. 예, 즉석 조리식품이 있고, 그 다음에 신선 편의식품이 있습니다. 에이치엠알이고요. 그 다음에 시장의 급성장을 하고 있다. 정말 우리가 다른 것은 뭐예요? 시장의 성장이 아니라 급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즉석식품, 섭취식품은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오십구 퍼센트가 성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레토르트 등 즉석 조리, 예, 약간의 조리가 필요한 식품들도 삼십육 퍼센트 성장을 하고 있고, 예, 신선 편의식품도 오 퍼센트 이상, 예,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간편식 출하 규모입니다. 국, 탕, 찌개류, 미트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본 건데요. 예, 즉석 조리식품이 시장 규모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어, 즉석 섭취식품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바로 그 자리에서 먹을 수 있는 것이 칠천억 시장인데, 예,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선 편의식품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해요. 어디 분야에서? 국이나 탕, 그 다음에 찌개류, 어, 미트류 이런 분야에서, 어, 이렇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야에, 어, 좀 뛰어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시락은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하네요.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자, 마무리입니다. 간편식 생산, 어, 수출입 현황, 그 다음에 유통 및 판매 현황, 소비 특성 등의 정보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 알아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식품 산업 통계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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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 티 에이 티 에프 아이 에스, 요것만 알아보면 되겠네요. 에이 티 에프 아이 에스. 한글로는 식품산업통계 시스템, 식품산업통계 시스템, 어, 에이 티 에프 아이 에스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들어가시면은, 에, 가공식품 세분 시장 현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공식품을 새로 시작하거나 또 지금 현재 그 하고 있는 분들은 여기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이런 그 일 인 가구 시대의 그런 트렌드 같은 것을 미리 좀 알아놓으시면, 어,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 어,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어, 가정간편식 시장에 뛰어들려고 하시는 분이나 현재 하고 있는 분들, 또 그리고 소상공인, 그리고 귀농인, 귀농 귀촌인, 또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또 이게 지금, 지금 해도 되는가 이렇게 의심을 품고 있는 분들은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조금 참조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그 아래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또 많이 좀 공유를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